있잖아요. 여러분, 얼마 전 저희 아버지께서 돌아가셨어요. 장례식을 치르고 나니 마음이 너무 허전하고 먹먹하더라고요. 아버지는 평생 한결같이 검소하고 조용하신 분이셨어요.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한 푼도 아끼셨던 분이셨죠. 그런 아버지가 남기고 가신 유품을 정리하는데 제 손길이 닿는 모든 물건에서 아버지의 흔적들이 느껴지는 거예요. 낡은 옷가지들을 하나하나 개면서 아버지가 이걸 입고 어떤 날들을 보내셨을까 저 혼자 마음속으로 되뇌었어요. 정말 아끼고 아끼다 가신 아버지 생각에 눈물이 계속 났죠. 평생 가족밖에 모르고 사신 분인데 이제 와서 이 낡은 옷가지들밖에 남은 게 없다는 게 너무 슬펐어요. 그렇게 옷장 안쪽까지 다 정리해 나가는데 갑자기 제 손에 뭔가 낯선 것이 툭 하고 잡히는 거예요. 하지만 장롱 깊숙한 곳, 신문지로 꽁꽁 싸매둔 그 상자를 보기 전까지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과연 그 상자 속에는 무엇이 들어있었던 걸까요? 장롱 가장 깊숙한 곳, 두툼한 신문지로 몇 겹이나 꽁꽁 싸매져 있던 낡은 나무 상자가 하나 나왔어요. 마치 아버지가 세상에 존재하지 않던 물건이냥 숨겨두셨던 것 같더라고요. 겉에는 오래된 자물쇠가 굳게 채워져 있었어요. 저는 이 상자가 너무나 생소해서 엄마한테 여쭤봤죠.
엄마, 이 상자는 뭐예요? 아빠 거예요?
그랬더니 엄마도 처음 보는 물건이라고 하시면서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제 동생들에게도 물어봤는데 아무도 이 상자의 존재를 몰랐어요. 온 가족이 모르는 아버지만의 비밀스러운 물건이라니 제 가슴이 쿵 하고 내려앉았죠. 뭘 숨기고 싶으셨던 걸까? 왜 이걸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을까 하는 궁금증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어요. 열리지 않는 자물쇠. 아버지는 도대체 가족 몰래 무엇을 그토록 감추고 싶으셨던 걸까요? 저는 그때부터 이 상자를 어떻게든 열어봐야겠다는 생각뿐이었어요. 어떻게 해야 이 상자를 열 수 있을까 며칠을 고민했어요. 상자에 맞는 열쇠는 도저히 찾을 수가 없었고요. 결국 작은 망치로 자물쇠를 부숴버리기로 마음먹었죠.
쾅, 쾅 몇 번의 시도 끝에 낡은 자물쇠는 힘없이 부서졌고 드디어 상자를 열 수 있었어요. 저는 솔직히 안에 돈뭉치라도 들어있지 않을까 기대했거든요. 평생 검소하게 사셨으니 혹시 비상금이라도 모아두셨나 하고요. 그런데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어요. 상자 안에는 돈 대신 누렇게 바랜 종이 뭉치들이 가득 들어있는 거예요. 수십 년은 되어 보이는 낡은 통장 여러 개와 함께 꼬깃꼬깃 접혀진 편지 뭉치들이 한가득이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자마자 머릿속이 더 혼란스러워졌어요.
이게 뭐지? 아버지는 왜 이런 걸 숨겨두셨을까?
그 어떤 것보다도 돈 뭉치일 거라 생각했던 제 예상은 완전히 빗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나온 건 제 심장을 덜컥 내려앉게 만들었습니다. 이 편지들, 그리고 이 통장들이 대체 무슨 의미인 걸까요? 상자 속 편지들을 조심스럽게 꺼내어 보는데 손에 잡히는 순간부터 뭔가 심상치 않은 기운이 느껴졌어요. 낡은 편지지에서 나는 특유의 냄새와 낯선 필체들이 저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죠. 편지들 사이에서 문득 작은 사진 한 장이 툭 떨어지는 거예요. 저는 그 사진을 주워들고 깜짝 놀라 제 손에서 놓칠 뻔했어요. 사진 속에는 낯선 여자가 한 아이를 안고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이었던 건 그 옆에 다정하게 서 있는 남자가 바로 저희 아버지셨다는 거예요. 평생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에 서투르시던 아버지가 사진 속에서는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을 짓고 계셨죠. 누가 봐도 사랑하는 연인처럼 다정한 모습에 저는 순간 제 눈을 의심했어요. 사진 뒷면을 확인하니 작은 글씨로 날짜가 적혀 있었는데 제가 태어나던 해와 정확히 일치하는 거예요. 사진 속의 여자와 아이, 그리고 뒷면에 적힌 날짜. 제가 태어나던 해와 정확히 일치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저와 제 가족은 지금까지 무엇을 모르고 살아온 걸까요? 충격에 휩싸여 멍하니 사진을 한참 동안 바라봤어요.
그리고 곧바로 편지 뭉치와 함께 들어있던 낡은 통장들을 살펴보았죠. 통장 첫 장을 펼치자마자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매달 오십만 원씩 꾸준히 무려 삼십 년 동안 특정 계좌로 돈이 이체된 기록이 빼곡하게 적혀 있는 거예요. 저희 아버지는 평생 동안 저희 학원비 한 번, 새 옷 한 벌 제대로 사주지 않으셨던 분이셨어요. 늘 아껴야 한다고, 절약해야 한다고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죠. 그런데 이렇게 긴 세월 동안 꼬박꼬박 매달 오십만 원이라는 큰 돈을 다른 곳에 보내고 계셨다니. 제 머릿속은 배신감과 혼란으로 뒤엉켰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눈에서는 하염없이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삼십 년 동안 매달 오십만 원. 우리에겐 학원비 한 번 안 주시던 분이. 배신감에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상자를 발견하고 느꼈던 이 감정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요? 정말이지 이런 일이 제 인생에서 벌어질 줄은 상상도 못했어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제가 이 비밀을 어떻게 파헤쳐 나갔는지, 그리고 그 끝에 어떤 진실이 기다리고 있었는지 여러분께 모두 말씀드릴게요. 그때까지 제 이야기가 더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있잖아요, 여러분, 저는 도저히 혼자 감당할 수가 없었어요. 그 사진 속 여자의 정체가 너무 궁금해서 심장이 터질 것 같았거든요. 엄마한테 물어볼 용기도 없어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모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이모, 혹시 아빠 지인 중에 이 사진 속 여자분 아세요?
이모는 한참을 침묵하시더니
음, 글쎄, 이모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아빠가 어릴 때부터 좀 유별나긴 했어도 그런 사람이 있을 줄이야.
하시면서 얼버무리시더라고요. 이모마저 모른다고 하시니 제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변해갔어요. 아빠가 정말 엄마 몰래 다른 가정을 꾸리고 있었던 걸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아빠의 행동들이 하나씩 퍼즐처럼 맞춰지는 기분이었어요. 저 몰래 숨겨둔 상자, 매달 꼬박꼬박 빠져나가던 출처 불명의 송금 내역까지. 저는 밤새 한숨도 못 자고 아빠의 비밀에 대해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또 다른 중요한 단서를 찾아보기로 결심했습니다.
과연 그 상자 속에는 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이대로는 도저히 잠자코 있을 수가 없겠더라고요, 여러분. 뭔가 더 찾아봐야 할 것 같아서 밤새 아빠의 유품들을 다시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내 낡은 편지 봉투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봉투 안에는 아버지의 필체로 쓴 짧은 글과 함께 낯선 주소가 적혀 있었어요.
미안하다. 그래도 내 아빠는 평생 내 옆에 있었다.
이 무슨 의미일까요? 저는 더 이상 주저할 수 없었어요. 두려움 반, 궁금함 반으로 저는 그 주소를 들고 무작정 집을 나섰습니다. 낡은 주택가 골목길을 한참 헤매다 보니 편지에 적힌 주소와 똑같은 허름한 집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작은 대문 너머로 오래된 정원이 보였는데 왠지 모르게 익숙한 느낌이 들었어요. 혹시 아빠가 이 집에서 살았던 건 아닐까요? 저는 망설이다가 초인종을 눌렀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이 뛰고 손끝이 차가워지는 걸 느꼈어요. 과연 문을 열고 나올 사람은 누구일까요? 제가 초인종을 누르자 얼마 지나지 않아 삐걱거리는 소리와 함께 대문이 열렸어요, 여러분. 문틈으로 빼꼼 얼굴을 내민 사람은 예상과는 달리 허리 굽은 노년의 여성분이셨어요. 저를 보자마자 그분은 깜짝 놀란 표정을 지으시더니 이내 눈물을 주르륵 쏟으면서 제 손을 덥석 잡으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가씨, 아가씨가 어떻게 여길. 아가씨 아빠가 돌아가셨다는 소식은 들었어요. 정말 미안해요.
저는 너무 당황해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분은 저를 안으로 안내하며 한숨을 길게 내쉬셨죠. 그리고는 믿을 수 없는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꺼내셨습니다. 그분은 아빠의 외도 상대가 아니라 아빠와 함께 공사장에서 일했던 아빠의 동료분 아내셨대요. 삼십 년 전 그 동료분이 아빠를 구하다가 그만 사고로 돌아가셨다는 겁니다. 아빠는 평생 그 일에 죄책감을 느끼며 살아오셨다고 그 이야기를 들으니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아빠가 저에게 숨겨왔던 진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여러분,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 스쳤던 모든 오해와 원망이 한순간에 눈 녹듯 사라지는 것을 느꼈어요.
내 아버지는 평생 죄인처럼 사셨어.
그 노년의 여성분이 떨리는 목소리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아빠의 모든 행동들이 비로소 이해가 되면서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제가 아빠를 구두쇠라고 생각했던 이유, 언제나 낡은 옷만 고집하고 외식 한번 제대로 하지 않았던 아빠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아빠는 생명의 은인 가족에게 평생 속죄하는 마음으로 매달 생활비를 지원했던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그 마음의 빚을 갚고 싶어 하셨던 거였죠. 아빠는 평생 그 큰 짐을 혼자 짊어지고 묵묵히 살아오셨던 겁니다. 그 이야기를 듣는데 저도 모르게 뜨거운 눈물이 봇물처럼 터져 나왔어요. 이제야 아빠의 깊은 사랑과 희생을 알게 된 거죠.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가족에 대한 오해나 궁금증을 품고 계신 분이 있다면 한 번쯤 용기를 내어 질문해 보는 건 어떠세요? 그런 작은 용기가 어쩌면 큰 사랑을 찾아줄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 이야기가 감동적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앞으로도 이런 진솔한 이야기들 많이 들려드릴게요. 저는 한참을 그 자리에서 울다가 다시금 아빠의 상자를 떠올렸습니다. 오해를 풀고 나니 아빠의 유품 상자가 더 이상 슬프거나 미스터리한 공간으로 느껴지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 상자 안에는 제가 미처 알지 못했던 아빠의 깊은 사랑과 희생이 가득 담겨 있었던 겁니다. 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상자를 열고 낡은 사진 한 장과 통장들을 조심스럽게 꺼내 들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아빠의 구두쇠 모습을 원망하지 않아요. 오히려 그분의 숭고한 희생에 감사하고 존경심을 갖게 되었죠. 아빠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뒤늦게 알게 된 비밀이지만 저는 이제 아빠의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일 수 있게 되었어요. 이 상자는 앞으로도 저에게 가장 소중한 보물이 될 거예요. 아빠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는 따뜻한 사랑의 증표니까요. 여러분, 혹시 지금 부모님께 전화 한 통 드려보는 건 어떠실까요?
우리가 모르는 그분들만의 사랑법이 있을지도 몰라요. 사소한 오해가 쌓여 마음의 거리가 멀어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건 어떨까요? 제가 오늘 겪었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에도 작은 울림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 모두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